익산시 웅포면 함라산은 산 전체가 하나의 산림복지공간이 되고 있습니다. 함라산 중턱에 위치한 산림문화체험관에 가면 최북단 녹차밭이 펼쳐지는데요. 초록의 녹차밭은 보기만 해도 싱그러워 힐링이 됩니다. 이번에 녹차밭길을 따라 산책할 수 있는 데크길을 설치했는데요. 녹차밭이 내려다 보이는 쉼터도 마련되어 있어 힐링 산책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아름드리 소나무가 만들어주는 시원한 그늘, 초록의 싱그러운 녹차밭을 즐기며 함라산을 만끽해보는 시간. 봄이면 직접 녹찻잎을 따서 덮기 등 차 체험도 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 어린이들을 위한 공간도 있습니다. 익산 함라산으로 싱그러운 가을 산책 떠나보시기 바랍니다.